여러분 안녕! 오늘은 에피소드 투 파이어맨 히어로 엠블럼에 이어서 에피소드 투 레인저 히어로 엠블럼을 따볼까 합니다. 엠블럼 조건은 파이어맨과 동일하게 히어로즈 에피소드 투 노멀 모드에서 레인저를 직업으로 십 회 클리어 시 획득할 수 있는 엠블럼입니다. 새로운 폭발 화살이 추가된 레인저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이번엔 레인저. 자, 바로 진행해보죠. 일단은 그 파이어맨 편처럼 스킵을 하지 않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요 대사들을 확인 안 했는데 이번 영상에선 대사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홍사다. 화살의 폭탄이라니 위험하지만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 거야. 이런 걸 능숙하게 다루려면 굉장한 노력. 어, 이번에 새로 생긴 이 폭탄 화살을 말해주는 거겠죠. 다음은 표희연. 다들 더 이상 숨지 않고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어. 너희들한테 영향을 받은 모양이야. 체육벌들은 트레이닝 센터로 대피했다고 들었어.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거긴 이미 좀비로 둘러싸여 있던데. 유리 건물이라 오래 못 버틸 텐데 슬슬 위험하지 않을까? 라네요. 다음은 정예슬. 헐랭! 그렇게 쏘는 게 아니라니까! 눈빛만으로 굴복시킬 듯이 째려보면서 이렇게. 야, 중요한 건 자신감이라고. 그렇대요. <laughs> 다음은 마용규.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. 친구들이 위험하다잖아. 태풍이와 함께 있는 거라면 잘 버티고 있겠지만 내가 구하러 가야 돼. 다음 마지막으로 준호. 그 마이크.
응?
엄청 운전해보고 싶었는데.
나 딕스 본데.
트레이닝 센터. 그래, 빨리빨리 가자.
혼날래?
빨리빨리 멈춰.
네.
가보도록 하죠. 가기 전에 제가 저번에 빅보님이랑 같은 바이크를 탔었거든요. 근데 빅보님 몸무게가 너무 <laughs> 무거운 바람에 오류가 나버렸죠. <laughs> 아, 이게. 그래서 오늘은 중목님과 같은 바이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역시 운전자고요. 중목님이 공격하는 방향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바로 진행해 볼까요? 출발! 어? 누구누굴. 야, 쟤네 나 좋아하나봐. 왜 자꾸 쫓아온대? 아, 좋아서 쫓아오는 건 아니니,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줘. 아, 아 그래. 자, 가봅시다. 출발! <laughs> 아, 아, 아이고, 감, 감, 감사합니다. 아, 음, 정말 중목님의 말도 안 되는 응원 덕에 너무 힘이 되네요. 자, 피해주고. 어, 빅보님은 이제 어, 오랜만에 제가 아닌 다른 분과 이제 그 라이드 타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좀 더 뭔가 이제 새로운 느낌? 뭐 그런 게 있나요?
아, 아, 아니 그분도 잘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자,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여러분 확실히 근데 히트가 있는 라이더를 조정하는 게 훨씬 더 이게 편하더라고요. <laughs> 괜찮나요? 자꾸 통에 들이박는데 뭔가 이상하다. 네, 잡아주고. 뗐지 뗐지. 정의 이름으로 팅커벨을 용서치 않겠다. 너무 중이병 대사 같았나요? 자, 이거 잡아주고. 중우님 주무시면서 하시, 하시는 거 아니겠지? 뭔가 공격 속도가 뜸뜸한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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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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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이거 그냥 통 닿아요. 어차피 위로 가면 죽으니까. 자, 피해주고. 자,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무적 그 구간에 돌입하게 됩니다. 뭐 여기는 뭐 이제 세 번째 통 다 주고 이제 맨 아래로 쭉 내려가 주면 이제 남은 십 초 동안은 무조건 생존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저희는 십 초 후에 두 번째 라운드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. 두 번째 라운드에서 봬요. 빨리 봬요. 언제, 언제 넘어가냐. 자, 두 번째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 온갖 방해를 물리치며 전진했지만 그들의 뒤를 쫓는 것이 있었으니. 랄랄랄라. 어? 저, 저건? 또 쫓아오나봐. 저거 딕스님 광팬이랬어. 아, 그렇구나. 자, 이번에도 저번과 비슷하게 어, 아처와 히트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도록 할게요. 저 트럭, 통을 이용해서 공격하지 말고. 왜냐면 이게 더 데미지를 훨씬 더 빨리 깎아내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빨리 클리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날려버려! 오케이, 저 팅커벨 꼭 잡아주고요. 팅커벨은 진짜 중요해서 팅커벨 너무 변수. <laughs> 저기 지금 뭐 하는 거야? 주문
지금 레고라이프를 다운로드 받고 나만의 즐거운 레고 세상을 만들어봐요.
주문이고 날려요! 어, 그렇지. 일단 괜찮아, 괜찮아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자, 날려요. 팅커벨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요. 자, 이거 피해주고. 저기 빅보님 괜찮아요? 빅보님 채팅으로 소감 한마디. 자, 일단, 일단 우리 집중해요. 일단 우리는 깨야 돼요. 자, 이거 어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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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으로 날리면 안 되는데? 아니, 통으로 날릴까요? 차라리 안전하게? 안전하게 통으로 깹시다. 통으로, 통으로. 통으로 깨요. 일단 이거 날려주고요. 오케이. 안전하게 할게요. 안전하게. <laughs> 이거 날려, 날려, 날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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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, 날려. 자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어, 어, 날려, 날려버려! 충분히 이거 이거 날려, 이거 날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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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닿겠지? 그렇지. 다, 아유 뭐야, 저기 다. 자, 이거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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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다, 안 다. 이거 이거 다 버려! 오케이, 한 번 더 닿겠죠? 오케이. 이제 그러면 여기만 있으면 당연히 닿겠구만. 피해, 여기, 됐습니다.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두 번째 스테이지까지 딴 구당.
랄랄랄라 랄랄랄. 어. 아, 김준호 앞에! 저기서 멈췄다가 끝장난다. 꽉 잡아. 띠용 똥 똥. 언제나 봐도 이해 안 가는 장면으로 세 번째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죠. 끼짤. 음. 아, 얘들아, 도망가 도망가. 어? 저 녀석 공격은 안 하는 건가? 용기 선배 여기에요. 빨리 빨리 와요 빨리. 문 닫힘. 어, 태, 태풍 선배 뭐 하는 거예요? 저기 용기 선배가 아직 있다고요. 야, 정신 차려 구정우. 바로 앞에 우글대는 저 녀석들까지 들어갈 셈이야? 그건 아닌데 용기 선배만 들어올 수... 아니 그건 안 되겠죠? 용기 선배 일 층 수영장으로 돌아서 오세요. 그쪽에서 기다릴게요. 제발 치어리더 좀비를 건들지는 말라고요. 아, 알았어. 안 건들게. 자, 치어리더 좀비 무시하면서 진행하도록 하죠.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요 폭탄 화살 이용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미 공격 화살이라. 아, 이제 아, 한 대까지 못 맞춘, 한 대도 못 맞춘 건 비밀이에요. 자, 이제 좀비가 있으면 소리가 되게 찰져서 소리가 이제 어, 팡. 아, 중훈이 뭐 하시는 거예요? 남학생 좀비나 여학생 좀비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처리를 해서 어, 걔네들을 처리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팡. 여튼 그래서 이게 근데 이게 화살이 데미지가 좋긴 한데 쿨 타임이 긴 편이라서 이제 약간 다른 화살이랑 좀 섞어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죠. 여튼 레인저를 잘하신 분들은 그 정도의 센스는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이게 눈물 눈물 아! 아, 별, 별일 아닙니다. 저거 잡아주고 그다음 폭주. 폭주는 슬로우로 할게요. 왜냐면 이게 어, 딕스님 언제적 슬로우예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슬로우가 훨씬 안전해서 전 안전 제일 주고하는 뭐야 뭐 말이야, 안전을 제일 중심으로 플레이하도록 하죠. 어 슬로우 아니 나, 나 되게 쫄보된 것 같아요. 저기 위에 있는 것까지 잡고 빡! 터뜨려줍니다. 저기 뱅뱅뱅! 뭐, 뭐가 안 맞는데. 어. 자, 아 근데 쿨 타임이 이게 너무 길어서 생각보다. 자, 터뜨려주고요. 갑시다. 여기도 치어리더 조심. 아, 여기서 잘못 공격하면 진짜 치어리더 건드려서 오케이, 터뜨려주고 넘어갈게요. 여기서 슬로우 준비. 자, 슬로우 타이밍을 안 주네요. 하지 말죠. 그냥 다른 좀이나 잡아야겠다. 뭐 잡지 말라는데 뭐. 어, 빅보님.
저희가 한번 저번에 도전하지 못했던 이곳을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해볼까요? 해볼까? 해볼까? 가자! 공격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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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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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오케이, 됐어 됐어. 이거 잡아 이거 잡을 수 있어. 잡아. 검도 원점들을 잡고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원래 도전이란 건 여러분 언제나 좋은 겁니다. 야, 어허, 야 이거 안 좋을 수도 있겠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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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네. 어, 난리 났네. 어, 난리 났네. 난리 났네. 어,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이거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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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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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그냥 들어가, 그냥 들어가. 아니, 아니, 아니. 도전은 여러분 언제나 좋지 않은 거예요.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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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야, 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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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같은 거 아니에요? 그렇죠, 그렇죠. 아, 됐네요. 도전은 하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도전은 안 하는 걸로. 자, 여기서 이제 그 어, 튜브를 랜덤으로 고르는 곳인데 저는 언제나 찍기. 아, 부럽다. <laughs> 진짜 너무 부럽네요. 아, 느려. 나는 나는 슈퍼오리가 왜 이렇게 안 걸리지? 아니 이게 여러분 아무리 낮은 확률이라 해도 저는 진짜 너무 심각할 정도로 안 걸리거든요. 남들은 웬만하면 그 뭐지 한 다섯 판 하면 한두 판은 걸리는데 저는 진짜 그 정도도 안 걸려서 미치겠습니다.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. 아유, 이거 상어. 어, 어, 저기요, 상어 왜 이렇게 빨라? 나 좀 살려줘. 이거 상어 공격하자. 자, 공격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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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님 자꾸 왜 죽으시는 거야? 이거 오케이 공격하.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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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때려요. 이런 거 괜히 이거 몰잡하는 거보다는 오히려 얘는 진짜 안전하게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거든요. 이 여기는 수영장은 좀 몰잡하는 거보다는 안전하게 가도록 하죠. 아까 그 스테이지 쓰리처럼 또 이상한 이상한 거 하지 말고. 이거 때려주고. 꾸미 꾸미 쭈꾸미. 아, 갑자기 쭈꾸미 먹고 싶다. 어. 아, 아 죄송합니다. 갑자기 먹는 얘기가. 아, 지금 배고파서. 공격! 상어. 어, 야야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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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이거, 이거. 내 이건 줄 몰랐어. 어, 자, 픽부님 공격! 그렇죠. 상어는 네 명이 같이 붙어서 공격하면 아주 쉽게 처리할 수 있답니다. 물론 누구가 죽지 않는다면 말이죠. 어쨌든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지금 수영장 돌입해주고 있고요. 아, 수영장 하고 싶네요. 여름, 여름 다 끝나가는데 수영장 하고 싶다. 아, 갑자기 이 맵을 플레이하면서 가고 싶어지는 데가 엄청 많아지군요. 그나저나 얘네는 왜 공격을 안, 어, 얘네는 왜 공격을 안 되게 놨을까요? 얘네, 얘네 공격되면 저 점수 얻기 완전 꿀이었을 텐데 아쉽네요. 어. 공격! 해주고, 아.